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때 우리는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여서 새 힘을 얻고 새 능력을 얻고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사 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에벤에셀로부터 아스돗에 이르게 됩니다. 자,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갔다는 것이 어떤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그곳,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궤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그곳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데, 이것을 빼앗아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바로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자, 이 절 보십시오. 다곤의 신전에 이제 그 궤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곤 곁에 딱 두었습니다. 일찍이 일어나 보니까 아스돗 사람들이 다곤이 여호와 궤 앞에서 엎드려서 얼굴이 땅에 닿아버렸습니다. 자, 다곤을 이렇게 다시 그 자리에 세웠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제 엎드려서 얼굴이 땅에 닿았고 머리와 두 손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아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그것을 보았던 거예요. 다곤은 살아있는 신이 아니라 죽은 신이라는 것. 더 이상 어떠한 역사를 일으키지 못한다는 것을 그들은 깨달아 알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곤의 제사장들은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그 문지방을 밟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스돗 사람들에게 엄중히 더해서 독한 종기 재앙을 보냈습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어? 아곤의 그 신당을 하나님께서 사용 못하게 하셨고, 이제는 그 종기로 인해서 아스돗 사람들이 힘들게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괴롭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가드로 옮겼습니다. 가드로. 아, 어떻게 우리 지방에 어, 궤를 둘 수 있느냐 하면서 이제 옮겨갔습니다. 자, 옮겨간 후에도 심히 큰 환난을 더했습니다. 그 성읍에. 그러니까 다 큰 자와 작은 자를 쳐서 어떻게 했습니까? 심한 독종이 생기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만은 그렇지 않는 백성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궤가 화가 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는 또 어, 에그론으로 또한 보냈습니다. 에그론 사람들은 부르짖었습니다. 다 들었잖아요. 보았잖아요. 아스돗과 가드에 심한 어? 종기가 일어나서 어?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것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그래서 부르짖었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와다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하느냐 하면서 막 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어, 방백들을 갖다가 이제는 모아서 이스라엘 궤를 원래 있었던 곳으로 옮겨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온 백성이, 온 성읍이 이제는 사망의 환난을 당하게 됐다는 것을 그들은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걸 알아야 됩니다. 독한 종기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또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죽지 않은 사람들은 어? 자기들이 죽을까 봐 이제는 두려움에 쌓여 있었고 어? 부르짖음으로 이제는 이 하나님의 궤를 보내자고 외쳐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궤를 훔쳤을 때 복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는 죄에 대해서 분명히 묻습니다. 어둠이 이제는 더 이상 당해낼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왔을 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잖아요. 이 궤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었고 또한 회막에 있었잖아요. 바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다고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것처럼 이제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신을 섬기잖아요. 그러면 복이 올까요? 화가 올까요? 다른 마음을 품으면 복이 올까요? 화가 올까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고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계명을 쫓아 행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지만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만은 그렇지 않는다면 이제는 그곳 가운데 하나님께서 쳐서 다곤이 무너졌던 것처럼, 이제는 독한 종기가 생겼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힘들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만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삶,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삶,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내십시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이끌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신을 두고 다른 신 오고 하나님 오고 이제는 왔다 갔다 줄다리를 하겠습니까? 분명하게 우리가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수 없다는 것, 어둠이 우리를 붙잡고 흔들어 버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찾아와서 삼킬 자를 찾는다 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매일매일 살아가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우리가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매일매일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내 삶이 더욱더 풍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더욱더 평안해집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셔서 감사가 넘칩니다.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이 고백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는 삶입니다. 주께 더 가까이 가까이 나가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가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빼앗겨 버렸잖아요. 그들이 죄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거하시지 못했잖아요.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수가 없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분명하게 죄에 대해서 끊어야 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지적하시면, 깨닫게 하시면 다 고백해야 됩니다. 죄를 사해하는 그 방법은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그 죄를 사합니까? 돈을 많이 갖다 주면서 죄를 사합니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공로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핏값을 대신해서 우리를 살려주셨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죄를 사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한번 약속하시면 그대로 이제는 행하시잖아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들을 매일매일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이 있다면 낱낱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분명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삶, 바로 그것은 모든 죄를 다 고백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면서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오늘도 승리를 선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만 바라보는 인생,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지금까지 여기에 설 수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다른 것 바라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며 주님의 영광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모든 걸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모든 것을 이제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우리의 죄를 다 주님 앞에 고하며 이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정결한 삶, 온전히 회복된 삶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